이 길 끝에 내가 서 있다면 좋을 텐데. 최갑수. 개미마을에서 필요한 것은 산책자의 자세다. 산책자들은 후미진 골목을 쏟아지는 것을 두려워하지도 그 시간을 아깝다고 생각하지도 않는다. 그들의 느린 걸음은 가끔 평범한 사람들이 발견하지 못하는 보물을 발견하고는 더없이 기뻐한다. 왜냐하면 그들은 지루한 일상 속에 감추어진 유머를 읽어낼 줄 알기 때문이다. 가령 이런 풍경. 초록색 블록 담 위에 화분이 가지런히 놓여 있다. 화분 위로 가스 배관이 지나간다. 분명 삭막하고 스산하다. 하지만 가스 배관 위에 새들을 그려넣었다. 마치 새들이 가스 배관 위에 걸터앉은 것처럼 보인다. 좁은 골목에 놓인 가스통도 애교스럽다. 누군가 가스통 위에 플라스틱 바가지를 엎어놓았다. 그리고 그 옆에 그려진 해바라기 그림. 삶은 때로 이처럼 천연덕스러울 때도 있다. 나는 렌즈에 가스통을 담고 포커스를 맞추고 천천히 셔터를 누른다. 삶이 상투적이라고 생각했던 지금까지 잠시 후회스럽다. 이건 삶에 대한 생생한 반응이야. 이런 풍경이 깃든 골목을 걷다 보면 투정과 불만으로 가득 찼던 하루가 괜히 미안해질 거야. 그리고 텃밭. 개미마을에는 텃밭이 참 많다. 고추와 상추, 대파가 심어져 있고 각종 채소가 자란다. 집들이 텃밭 사이사이에 들어앉은 느낌이 들 정도다.
여기 사는 사람들 바깥에서 생각하는 것보다 그렇게 가난하지 않아. 다들 열심히 부지런히 살아가고 있어. 여기 텃밭들 봐. 시장 안 봐도 일 년을 너끈히 먹고 살아.
텃밭을 가꾸던 한 할아버지가 허리를 펴며 말씀하신다.
사람들이 얼마나 인정 넘치는지 알아? 누가 아프면 돌봐주고 좋은 일 있으면 같이 기뻐해주고 그렇게 서로 의지하고 기대며 하루하루 살아가.
저물 무렵이다. 나는 지금 개미마을 마을버스 정류장에 서 있다. 버스가 왔다. 끼익 하고 문이 열린다. 아주머니가 내리고 가방을 맨 아이들이 내리고 할아버지가 내린다. 나는 버스를 그냥 보낸다. 다음 버스가 올 때까지 정류장에 머무르기로 한다. 세상에는 일부러 버스를 놓치게 만드는 정류장이 존재하는 법이니깐.
어쩌면 이런 상냥한 정류장이 있는 마을을 알고 있다는 건 양평이나 안면도의 바닷가에 멋진 별장을 가지고 있다는 것과는 분명 다른 느낌일 것이다. 그리고 어느 것이 더 좋으냐고 내게 묻는다면 글쎄, 나라면 아마도 전자를 택할 것 같다.